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또라이들인가?
퍼스트 블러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이거 top 입장에서는 이득 아닌가? 내가 안 죽는 게 제일 좋은데. 아 이거 줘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을 좀 잘 뽑은 것 같기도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못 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더블
구도 다 잡아줬죠? 스인 이 새끼 나한테 죽을 거라고 생각 1을 안 하네.
서지 제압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섹시하지? 아 그만 좀 머리 가지고 그래. 어? LOL 존나 멋있는 플레이 해도 니들이 자꾸 머리 가지고 놀리면 족같다고 기분. One day two day 해야지. 시도 때도 없이 정수리 머리 어쩌고 저쩌고 개새끼들아 적당히 하라고. 재밌냐고 이게. 정수리 머리 정수리 머리. Get it?
소환사 한 명이
진짜 장인이나 해야겠다. 강제퇴장 보는데 이런 애들 풀어줄까? 오랜만에 왔는데 머리 절반이 날라갔네. 어떡하냐 진짜. 내가 저거 보고 밴했거든?
그럼 탈모약을 드시지 그랬어요라고 채팅 친 놈 나가라.
그런 채팅이 있었나? 강자석 저거 비션이 형 아니냐? 비션이 형이네? 아, 이 판 이기고 비션이 형 박제 좀 해야겠다. 다이애나면은 초반에 카정 들어가야 돼요 지금. 칼날부리 먹고 레드 이제 치러 갑니다. 이제 슬슬. 미드 오기 전에 이거 싸움 끝내야 돼. 눈치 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미드만 바뀌었어도 진짜 끝난 게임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비션이요. 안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끝났다 게임. 님들 저 섹시하죠? 알아요. <laughs> 빈 같다고? 빈은 누구야? 원빈? 아, 머리가 빈. 넌 나가라. 왜 이렇게 빨리 끝내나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내나요?
아줌마들끼리 뭐하냐? 그 말 취소해라 애송이. 저기요 미친놈씨. 아줌마를 아줌마라 부르면 안 되나요? 공주님이라 부를까요? 아줌마 맞잖아!
오히려 아줌마인 게 좋다. 마린 아줌마 좋아.
아줌마가 더 꿀리긴 해.
라고 하면은 근첩이라고 하시겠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지고.
학살 중입니다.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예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뺄까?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들 게임.
GG!